수능 디데이 십오 일부터 시작하는 한국사 일 등급 만들기 대작전 두 번째 시간, 오늘은 고려사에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동안 오 년간 수능에서 어떤 주제가 나왔는지부터 보는 게 중요한데요. 자, 고려 특징 물어보는 문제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태조, 좀 확대해서 볼까요? 자, 태조 왕건. 고려는 서른네 명의 왕이 있는데 우리 시험에 여러분 나왔던 거는 많지 않아요. 고려 태조 왕건 두 번 나왔고 성종 두 번 나왔고, 그 다음에 무신정변기라는 아주 고려의 특이한 특징이 있었죠. 백 년간의 이 무신정변기가 갖고 있는 특징. 그 다음에 민족의 순환시기 원나라 간섭기가 있었고요. 자, 이때 반원정책 폈던 공민왕 두 번 나왔고, 그 다음에 자, 고려 말 새롭게 부각되는 신진 사대부라는 계층을 물어봤던 그런 이 신분을 물어봤던 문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사회 파트에서는 고려가 갖고 있는 자, 특수행정구역 향소부곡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외관계에서 삼별초의 저항을 물어봤고요. 고려 경제, 여러분 활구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활구라든가 또는 자, 시전사, 시전을 자, 관리했던 관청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어요. 경시서죠. 그 다음에 고려 역사서 중요합니다. 삼국사기, 삼국유사, 그 다음에 스님, 의천 물어보는 문제가 있었어요. 자, 이천이십삼 년 대비 자, 우리 수능 모의평가에서는 자, 마찬가지 고려 특징 물어보는 문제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광종이 나왔네요. 그래서 특히 태조, 성종, 광종 보시고요. 그 다음에 묘청의 난 물어봤고, 그 다음에 묘청의 난을 진압했던 사람이 김부식이고, 김부식이 또한 삼국사기 쓴 사람이죠. 그 다음에 고려하고 몽고하고의 전쟁 물어보는 문제가 두 번 나왔고요. 그다음 공민왕 문제가 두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런 주제들을 갖고 제가 여러분 자, 요 자료를 만들어서 요런 게 나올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자, 빠르게 정리해드리면서 일 등급을 맞게 해드리겠다. 자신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자, 고려의 자, 국가 기틀 마련. 자, 그러면 지금 태조, 광종, 성종만 기억하시면 돼요. 노란색 부분이 수능에서 나왔던 주제들입니다. 자, 태조. 당연히 여러분 후삼국 통일했어. 민생안정책 펴야 되겠지. 뭐 민생안정책 뻔해. 그 다음에 그는 자, 북진정책 핍니다. 그래서 나라 이름 고려라고 했고요. 자, 수도는 개경이지만 평양을 서쪽에 있는 서울이다. 그러면서 중요시 여겼죠. 서경. 그 다음에 자, 그가 여러분 후삼국 통일하는 과정에서 호족이라는 세력이 너무너무 중요했어요. 그래서 이들을 자, 꼬시기도 하고, 그리고 자, 견제도 했는데 먼저 꼬시는 정책, 당근 정책부터 볼까요? 제일 쉬운 거 결혼이야. 그 다음에 왕시성을 줬어. 그 다음에 견제책, 즉 채찍은 인질제도, 기인제도와 사신간제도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고려가 자, 여러분 이제 태조부터 시작해서 저기 이제 마지막 왕 공양왕까지 서른네 명의 왕이 있는데 이 왕조가 이어지기 위해서 다음번 왕들, 다음번 왕들 지켜야 될 일종의 가훈을 마련합니다. 이게 훈요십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은 훈요십조와 관련된 뭔가 내용이 제시해줘. 그리고 광자, 태조인지 알게 하고 태조의 정책 물어보는 거겠죠. 그 다음에 자, 네 번째 왕 광종은 자, 왕권 강화 정책. 자, 중국에서 들어온 쌍기라는 사람의 건의로 과거제를 실시합니다. 그 다음에 자, 독자적 연호 광덕 준풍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노비안검법, 즉 노비를 안 살피고 검사해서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사람은 풀어줬어. 그래서 양인으로 풀어주니까 호적 세력이 어떻게 됐어요? 세력이 자, 약화, 약화가 되죠. 자, 그래서 호적 세력 또는 귀족 세력이 약화되고 왕권 강화 정책입니다. 그 다음에 성종. 자, 성종 때는 최순한 사람 꼭 기억하시고요. 신하가 임금한테 건의하는 것을 시무책이라 불러. 시무책. 스물여덟 개의 시무책을 건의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요 말 한번, 요 사료는 좀 중요한 사료예요. 신최순호는 시무책 또는 시무 이십팔 작성해서 올립니다. 자, 우리 태조께서 나라를 통일한 후 왜관, 즉 지방관을 두고자 했지만 건국초에서 잘 안 됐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인질제도, 기인제도 두었었잖아. 그리고 사신관제도 두었잖아. 자, 그래서 이제, 이제는, 이제는 어떻게 한다? 청컨대 왜관을 두어서 지방관 자, 파견하셔서. 그래서 결국 여러분 지방관을 자, 파견하는 때가 이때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국립대학 국자감 두었고요. 자, 이성육부라는 중앙관청 두었고요. 자, 드디어 여러분 지방, 여기 아까 왜관을 두면서 전국에 열두 개 목이라는 행정구역을 두고요. 지방관 파견. 그래서 드디어 이 호족들은 뭐가 되냐면 향리로 전락해야 돼요. 향리제도를 마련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한번 확인 문제 볼게요. 자, 주요 개념 체크하기. 자, 고려태조 왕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과거제 시행했다. 아니지? 광종이었어. 사신관제도, 네, 운영했네. 최순호 이십팔 조 아니지. 성종이야. 향리의 자제를 개경, 즉 수도에 머무르게 했고, 자, 긴, 즉 인질제도였어. 서경의 보수, 즉 서경을 좀 이렇게 뭐, 자, 이게 보수했어. 그래서 백성 옮겨 살게 했어. 즉, 자, 북진정책, 개경을, 수도는 개경이지만 평양을 서경이라 하고 서경에 대한 정책을 폈다. 요 정도 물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주제, 고려 대외관계인데, 자, 고려 대외관계 여러분도 좀 잘 나와요. 자, 제일 먼저 누구랑 싸우냐면 거란과 싸우고, 좀 이따 여진과 싸우고, 세 번째 몽고와 싸우고, 네 번째 홍건적, 그리고 일본 해적들과 싸워요. 근데 자, 이쪽에 여러분 거란, 자, 성종 때 거란이 쳐들어왔을 때, 자, 외교관이었던 서희가 몇 마디 말로 오히려 싸우지도 않고 영토를 얻어냅니다. 여기가 바로 강동 육지였고요. 자, 여기 대동강이 있고 여기 청천강이 있는데 청천강 위에 여섯 개의 동네를 얻어냈어요. 근데 이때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그래, 니네 우리가 거란 너희한테 임금한테 인사 갈게. 영토나 좀 줘. 갈 길 좀 내줘. 그래서 거란이 역을 줬는데 우리가 안 갔어. 그래서 열받아서 거란이 다시 이 차, 삼 차 쳐들어왔고, 자, 이때 삼 차 강감찬이 귀주에서 거란을 물리칩니다. 그래서 거란하고 총 세 번, 세 번 싸웠죠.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강감찬의 건의로 여기 자, 압록강에서 동해안에 이르는 요곳에 천리장성을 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한 자, 고려 중기에 여진 작금 또 까불어. 그래서 자, 숙종 때 윤관의 건의로 특수반, 별무반을 두었고요. 특수군이지, 특수군. 그 다음에 여진을 칠억해서 자, 드디어 동북 지역에 아홉 개 성을 쌓아요. 이 동북구성을 요 지도 보세요. 이쪽에 아홉 개 성, 아홉 개 성을 쌓았는데 이거는 좀 이따 돌려줘서 우리 영토에선 사라집니다. 그래서 강동육조를 좀 더 확실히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몽고하고 총 여섯 번 싸우는데 자, 특히 몽고하고 이제 일 차 몽고 사신 이제 우리 국경선에 죽어. 그래서 이제 얘네가 쳐들어오자 일 차 싸움에서 이제 우리가 내쫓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화협정 맺고 자, 우리는 강화도로 수도를 옮겨. 그리고 이제 이때 몽고하고 여러 번 여러 번 싸우는데 승려 김윤후의 처인성 싸움, 지금의 경기도 용인, 요 정도 좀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이때가 몽고 싸울 때 여러분 몽고하고 싸울 때 무신집권기였거든. 근데 결국은 너무 국력이 쇠퇴되면서 무신정권이 무너지고 자, 이제 고려 왕은 몽고와 평화협정을 맺습니다. 강화협정, 평화협정. 그리고 개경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자, 이 강화도에서 다시 개경으로 돌아가면서 자, 고려 무신들 그냥 와라 이렇게 얘기해. 근데 무신들이 반대하면서 남은 무신들의 마지막 저항이 삼별초의 항쟁 또는 삼별초의 저항이고요. 자, 처음엔 제주도에서, 자, 아, 처음엔 참 강화도에서 했다가 좀 있다가 진도로 가고 마지막 제주도에서 자, 이들이 끝까지 싸웠었죠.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 또 우리 요 옆에 잠깐 고려 제도사 가볍게 볼까요? 여러분 고려 제도사는 이렇게 잘 나오진 않아. 그래서 어쨌든 이성이 있었어. 중서문화성, 상서성, 성이 있고 그 밑에 실무 담당 육부 있었고요. 중추원이라는 왕명 출납 담당 부서 있었어. 오늘날 대통령 비서실 삼사라는 경제부서 있었어. 어사대 관리감찰 부서, 도병마사 국가 최고 회의기구고 국방문제 담당했어. 자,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지방은 크게 오도 양계라는 일반적 행정구역과 군사적 행정구역이 있었다는 거. 그 다음에 향소부곡 기초문제니까 특수행정구역이 있었어. 좀 일반 백성보다 차별받았어. 근데 세금은 또 얼마 더 많이 냈다. 얼마 열받았겠어. 뭐 과거 가볍게 보셔도 돼. 자, 그러면 이제 고려의 지배자의 분열, 즉 문벌 귀족의 반란과 자, 이들에 대한 또 반발인 무신정권 볼까요? 이자겸이에요. 이자겸. 경원이 씨. 이자겸은 인종의 외할아버지면서 여러분 이거 되게 헷갈려. 외할아버지면서 장인이야. 선생님 뭐 이렇게 족보가 꼬여요. 바로 이게 외척이었다는 거지. 자, 엄청난 자 세력이었는데 자, 스스로 왕이 또 자기가 이 인종을 제거하려다가 자, 실패한 사건이 이자겸의 난이에요. 그래서 개경이 불타고 잡혔었다. 끝. 이 정도만 알아도 돼. 아, 외척이 썩었구나. 그래서 인종은 새로운 세력 누구를 데리고 왔냐면 자, 이제 이자겸의 난을 진압하고 묘청이라는 새로운 여러분 인물을 데리고 와요. 근데 묘청이 서경으로 수도 옮겨야 된다고 얘기하자 어, 반발이 컸고 그래서 결국은 묘청이 열받아서 쿠데타 일으켰지? 이게 바로 묘청의 난이야. 그래서 결국은 자, 이때 서경파와 즉 개경파가 있었는데 자, 묘청 이들이 자, 서경으로 가자. 그리고 금을 치자. 즉 금이 여진족이에요. 금을 치자고 얘기했고요. 개경 세력, 김부식 같은 개경 세력은 서경촌도 지금 현실에 맞지 않아. 자, 금정벌 지금 우리 주지에 맞지 않아. 지금은 금을 섬기자 이렇게 주장했죠. 그래서 어쨌든 서경에서 서경에서 즉 평양에서 묘청이 난을 일으킨 게 묘청의 난이고 난이라고 할 때 늘 실패한 거죠. 김부식에 의해서 실패합니다. 그리고 또 계속 문들이 권력을 잡고 있으니 문에 반대 무들이 쿠데타 일으킨 게 무신정변이죠. 여러분, 자, 정중부만 기억해도 돼. 정중부 등 무인들이 다 힘을 합쳐서 쿠데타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무신들이 있는데 그중에 특히 중간 단계 최씨들이 권력을 잡았던 최씨 일 인 독재 시기가 있었어. 최씨 무신 집권기. 그래서 최충헌 알아주시고요. 자, 이들이 한 육십 년간 권력 잡았고 이때 최씨 정권은 교정도감 그리고 정방 같은 관청을 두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면 됩니다. 여러분 이 사료 그냥 얼른 보다가 정중부가 어쩌고 저쩌고 그럼 이게 무신정변이에요. 그래서 무신정변 때 자, 이들 뭐 여러분 이렇게 어, 이 시기에 교정도감 정방을 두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민족순환시기 원간섭기. 자, 우리 원나라 식민지는 아니었지만 원간섭기 들어가는데 이때 자, 이성이 즉 중서문하성과 상수성이 첨의부가 됐고요. 육부는 사사로 전락하고 자, 이제 내정간섭기고 정동행성이 이루어집니다. 원래 정동행성은 일본 원정을 하기 위한 거였는데 일본 원정 실패하자 고려 내정간섭기구로 바뀌었고요. 쌍성 총관부. 이쪽에 여러분 쌍성 총관부라는 관청 두고 이 지역을 몽고가 직접 지배했어. 자, 수많은 뭐 공녀 여자들 요구했고요. 자, 이때 친원파 관료 권문세족이 나오죠. 자, 중요한 거 공민왕입니다. 자, 공민왕 친원파 세력들 특히 기철을 제거해. 그리고 다시 얘, 얘들 이거 다시 없애고 이성 육부로 돌렸고요. 특히 정동행성을 없앱니다. 정동행성 없앴다 그래도 맞고 정동행성 이문수 없앴다 그래도 맞고 그리고 여러분 쌍성총관부 드디어 우리가 찾아와요. 여기 다시 찾아와. 그리고 정방을 없애고요. 특히 신도나라도 하루에서 신돈 나면 무조건 공민왕이야. 그리고 답은 전민변정도감이라는 토지와 백성에 대한 개혁 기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세력 신진 사대부를 끌고 왔는데 아직 좀 미약했죠. 그래서 공민왕 실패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옆에 확인 문제 한번 볼까요? 공민왕에 대한 설명 옳은 거. 전민변 정도가 맞죠? 이자겸에 나오면 안 되지. 경복궁 나오면 안 되지. 쌍성춘관부 공격 그래서 차지했다 맞죠? 관제 복구했고 몽고풍 같은 거. 자, 채도변발하는 거 이런 거 없앴고요. 신돈을 등용했어. 자, 고요. 태학 나오면 안 되지. 웅진 나오면 안 되지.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고려 사회 경제인데, 경제에서는 여러분, 자, 태조 왕건 때 역분전이라는 게 있었어. 뭐 일종의 공신전이고요. 그 다음에 고려는 전시과가 중요해. 전시과, 전시과, 전시과가 있는데 시작됐어. 시정 전시과는 전직 현직 관리에게 그들의 관품과 인품이 반영됐다는 거. 좀 이따가 바꿔. 이게 개정 전시과. 자, 전직 현직 관료 똑같은데 관직만, 즉 인품은 사라진다는 거 여기서. 그 다음에 경정 전시과는 드디어 현직자에게만 줬다는 거. 그 다음에 상업은 대도시에, 큰 도시에 시전이 있었어요. 시전. 그리고 이제 관영상점이 좀 있었는데 특히 개경에 국가가 허락한 시전이 있었고 이 시전을 감독했던 관청이 있었어요. 이게 경시서예요. 그 다음에 자, 요, 요 개경 앞에 여기 여러분 예성강 있는데 예성강 입구에 벽란도라는 이 무역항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화폐 그냥 한 번만 보세요. 건원중보, 건원중보 등등등. 그 다음에 숙종 때 활구, 고려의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불교에서는 의천과 지눌만 한번 보세요. 의천, 자, 해동 천태종 만들었고 교관겸수, 즉 교리와 관, 즉 관이란 사세, 즉 교리, 이론과 실천을 같이 중요시 여겼고요. 지눌은 조계종을 수선사 결사라는 아, 뭔가 단체를 만들어 신앙 결사운동, 우리 독경하고 참선하고 노동하자라는 신앙 결사운동을 전개합니다. 역사서 여러분, 자, 삼국사기 있었고 이거는 중기죠. 중기, 전기가 아니라. 자, 어쨌든 김부식이 있었고 우리나라 가장 오래된 사서고 현존합니다. 현존해. 지금 남아있어. 유교적 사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요 시기, 자, 우리가 원간섭기에 여러분 두 권 꼭 기억하세요. 삼국유사, 제향운기. 삼국유사는 스님 일연이 스님이니까 불교사 중심으로 불교적 입장에서 썼는데 정말 온갖 여러분 설화, 야사, 우리 잘 알고 있는 향가 이런 거 기록했고요. 이 가장 중요한 단군 신화가 처음으로 최초로 기록됐어. 그 다음에 제향운기 이승류고요. 자, 상곤과 하곤이 있는데 상곤은 중국사, 하곤은 우리 역사를 특히 단군, 단군 신화부터 기록했어. 그래서 단군이 기록된 삼국유사, 제향운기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요 사료 한번 그냥 가볍게 보시고요. 요거 한번 삼국사기 서문, 그다음에 삼국유사 서문 한번 가볍게 한번 보시고, 여러분 문제는 아주 간단해. 자, 이천이십 년 수능 건원중보, 특히 은병, 활구, 국가. 여러분 상평창 모르더라도 자, 활구 뭐였어? 고려잖아.
고려 뭐였어요? 경시서를 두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번 시간은 고려사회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자료들 확인해 보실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